안녕하세요. 권채은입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그 이천이십삼 년 마무리를 해보려고 이렇게 삼백오십 번째 유튜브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벌써 이렇게 이천이십삼 년이 마무리가 되어 가는데요. 어, 제가 올린 영상은 이백삼십일 번째 유튜브 영상부터 오늘 영상 포함해서 삼백오십 번째 유튜브 영상까지 찍어서 올렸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한 해에만 백이십 개 영상을 올렸습니다. 제 메인 컨텐츠는 영어라는 거 꼭 알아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커뮤니티에서도 그 제 메인 컨텐츠는 영어라는 거 강조했었고, 그 나도 영어, 영어 잘했으면 좋겠다라든지 아니면 영어 공부 다시 시작하고 싶으신 분들, 아니면 고등학교 이후로 영어에 손 떼신 분들은 영어를 좀 더 잘하고 싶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제 영상을 보시면서 영상 보시고 구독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구독자 수는 아직 많지는 않지만 제 영상을 통해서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해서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도 역시 언제나 성실하고 예의 바른 그런 유튜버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어, 올해 이천이십삼 년을 하면서 뭐 제가 해왔던 것들이 있지만 뭐 중국어라든지 아니면 야외 브이로그라든지 일상 브이로그 이런 것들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 내년에도 이렇게 다양한 컨텐츠를 가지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천이십삼 년 다사다난했던 이천이십삼 년 남은 연말 잘 보내시고요. 내년 이천이십사 년에 또 만납시다. 그럼 저는 이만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